하반기까지는 우리나라가 좀 뭔가 이렇게 정치나 경제가 조금 안정될 때까지는 조금은 무던하게 이렇게 그냥 패턴대로 가시는 게 괜찮지 않나.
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자경궁 뽀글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좀 그동안 잘, 잘 지내셨죠, 선생님?
네, 잘 지내셨어요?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바쁘셨죠?
아, 저도 요즘 바쁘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선생님.
아우, 정말 다행입니다.
<laughs> 선생님도 잘 지내셨죠?
아우, 저도 요새 바쁘게 지냈습니다.
아, 그러십니까, 선생님.
예, 예,
다행입니다, 선생님. 자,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반기 운세, 저번에 이제 쥐띠를 시작으로 순서대로 한번 알아보고 있는데요.
예, 네,
오늘은 이제 말띠분들의 차례가 다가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네네.
네, 아, 말띠.
그래서 오늘은 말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
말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좀 알려주시기 전에 좀 이분들의 좀 인생을 돌아보면 좀 어떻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네, 네. 말띠분들이요, 참, 말도 많고 탈도 많고, 눈물 흘릴 일도 많고, 한숨 쉴 일도 많고, 정말 외롭고 쓸쓸한 그런 인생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어, 네.
음, 지금 얘기하다 보니까 좀 그런데 이 말띠분들이요, 음, 좀 외로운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직성이 훤하게 이분들도 만만치 않게 표현을 안 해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냥 무던하게 혼자 소띠랑 비슷해요.
음,
비슷한데 그래도 소띠분들은 가끔가다 푸덕푸덕 화라도 내시지.
그렇죠.
이 말띠분들은요, 우울증이 잘 걸려요. 그래서
음,
끝까지 푸덕거리질 않으세요. 그냥 숨어요.
그래요.
질책이 계속 들어오잖아요.
네네.
그러면 뭐 다른 띠를 가진 분들은 막 훅 한 번씩이라도 내가 소리라도 지르잖아요.
네.
이 말띠분들이 굉장히 막 어, 억세고 드셀 것 같잖아요.
네네.
그래서 표현을 안 해요. 그런 거를.
아, 그래요?
그냥 혼자 참다 참다 안 되면, 아, 이건 내가 가야 될 길이 아니구나. 내가 할 일이 아니구나.
음,
내가 저 사람이랑 있으면 안 되나 보다.
음.
그리고 그냥 혼자 숨어버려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우울증, 조울증도 잘 걸리고요. 혼자 생각을 많이 해요.
오,
근데 혼자 생각을 하다 보면 이게 생각의 늪이라는 데 빠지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혼자 우울증 걸려갖고 막 어? 자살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음,
결혼 생활을 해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분들 같으면 안 안팎에서 쌓이는 거예요.
어,
직장에서도 그런 게 쌓이는데 말을 안 하고, 집에 들어와서도 그래도 말을 안 해요.
음,
근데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네.
여자분들은 그래도 심리적으로 남자보다는 좀 약한 면이 많잖아요.
그렇죠.
더 깊이 빠져요.
어,
그래서 저는 말띠분들 보면은요, 참 애처롭다 생각이 들어요.
음,
그리고 희생을 그렇게 해요.
아, 그래요?
본인은 그렇게 희생을 해요. 내가 이렇게 희생하면 나아지겠지.
네.
내가 이렇게 희생하면 더 좋아지겠지.
음,
근데 결실이 너무너무 없어요.
좀 자기가 손해보고 가는 삶을 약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은 느낌인가요?
손해도 손해고요. 풍파가 많죠.
아,
나는 잘하려고 했는데
네.
뜻하지 않게 중간에 막 누가 들어서 갖고 막 귀인보다 악인이 많다 그래야 될까요?
네.
그래서 막 일이 꼬여가지고 막 손해보는 일도 많고 또 상처받는 일도 많고.
음,
그래서 말띠분들이 대부분 보면은 왕성하게 활동을 시작하다가도 중반이 지나가면서는 처져버려요.
어,
그래서 참, 아, 애처롭다. 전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이분들의 그 주변의 인간관계나 이 대인관계도 좀 좋은 면도 있겠지만 좀 안쓰러운 면도 있겠네요.
<clears throat> 이런 분들이요, 정말 이런 뱀띠하고 안 맞을 것 같잖아요.
네.
근데 이런 분들을 만나잖아요. 이 말띠들이 되게 묻어내요. 성격이 변함이 크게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주변에 사람은 있어. 없는 게 아니에요. 인맥이 없는 게 아니에요.
아, 그래요?
있는데도 정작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는 누가 나서서 주질 않아요.
어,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본인이 말을 안 하니까 몰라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나쁘지는 않은데 나중에 결과물을 놓고 보면은 인간관계가 나빠 보여요.
네. 어,
그러니까 뭐 이해들 하실라는가 모르겠는데 내가 말을 안 하고 덮어놓으니까 이 사람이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니까 옆에서 도와주고 싶어도 못 도와준다는 얘기예요.
어,
그러니까 조금 표현을 좀 하면 좋을 텐데. 그래서 인간관계는 나쁘지 않아요. 진짜 말띠분들 괜찮습니다.
음. 좀 약간 안타까운 마음이 좀 있네요, 선생님.
예, 예, 예.
음. 그럼 그렇다면 이 말띠분들 딱 봤을 때 선생님 보시기에 그래도 장점이 좀 있을 텐데 이분들의 좀 장점이나 좀 단점을 꼽아주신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네.
말띠분은요, 평소에 옆에 주변 지인들한테 자기가 힘들다고 도와달라고 돈 문제가 아니고 말 한마디 안 하시는 게 단점이에요.
음.
나머지는 다 장점이에요. 그냥.
아, 그래요?
예.
그럼 장점이 단점에 비해서는 훨씬 더 많은 거네요.
많은 분들이죠. 이분들을 속내를 조금만 꿰뚫어 본다면은 정말 길게 인간관계를 맺고 갈 수가 있는 분들이에요.
아,
이분들 있잖아요. 뭐 동네 일, 무슨 일, 뭐 시골 가면 뭐 품앗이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정말 앞서서 하시는 분들이고, 힘든 일 있으면 어, 내가 앞서서 할게 막 이런 분들이에요.
음, 음.
그리고 뭘 바라지도 않아.
아, 그래요?
대가를 바라지는 않아, 이분들이. 그래서 이런 분들이 사업을 하시잖아요. 정말 사원들 많이 챙겨주셔.
음.
잘 챙겨주시는데 이거를 이용하는 사원들이 있기 때문에 이분들이 내려가는 거예요.
아,
이런 분들이 정치를 하잖아요. 우리나라 대한민국 꽃핍니다, 진짜.
아, 진짜.
예. 근데 물론 이제 개인적인 성격이나 성향 따라 또 틀리겠지만 저는 그래 이렇게 무던한 분들이 좀 정치를 해가지고 좀 여러 사람들이 좀 편히 살면 어떨까.
네.
제 장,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다고 봐요, 저는.
아, 그래요?
예, 장점은 제가 일일이 안 꼽을 거예요. 그냥 꼽을 필요도 없으니까.
음. 아, 그 정도예요, 선생님?
예, 예.
아, 그럼 그렇다면 이분들은 그 단점만 조금 보완해 주신다면 특히 뭐 걱정할 정도의 뭐가 없겠네요, 선생님.
그렇죠. 근데 그 작은 것 같은 하나가 이분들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니까 그게 문제인 거죠.
네. 아, 그래요?
예.
음, 그런 부분 좀 걱정이 좀 되긴 하네요.
예, 내가 사업을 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뭐 매년 잘 될 수는 없잖아요.
네.
안 될 때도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준비해 놓은 거로다가 그게 다 보충이 안 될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좀 도움도 받을 수도 있고 또 가게 같은 걸 차리면 나 가게 차렸으니까 와서 좀 팔아줘 말 한마디 할 수 있잖아요.
음, 그렇죠.
절대 안 해요, 이런 거.
아, 그래요?
제가 말씀드리는 아는 성향에서는 그래요, 이분들은.
아, 좀 그런 부분 좀 그래도 한 번쯤은 나서서 좀 뭐 할 필요가 좀 있어 보이긴 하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좀 토끼띠나 아니면 원숭이띠 분들이 이렇게 막 나서고 막 이렇게 막 사람 끌고 다니면서 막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그런 분들이 한 번쯤 이렇게 쑥 손님도 모시고 가서 이렇게 팔아주면서 막 홍보도 좀 대신 해주고 이러면 이제 그 너울 타고 이분들은 성공을 해요.
아, 그래요.
예, 예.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주제가 이제 하반기 운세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분들의 하반기 운세 좀 알아볼 건데, 좀 그 전에 이번 상반기 지나오면서 이 상반기 때는 좀 어땠을까요?
네. 어, 말띠분들 올 상반기 나쁘지 않았습니다.
아, 나쁘지 않았어요.
예.
어,
뭐 그렇게 크게 뭐 손해볼 일도 없었고, 크게 다칠 일도 없었고, 또 크게 아플 일도 없었고, 어, 그냥 당신들 성격대로 무던하게 그냥 조심조심 잘 오셨어요.
네. 음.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하반기는 글쎄요, 기지개를 안 피셨으면 좋겠어요.
어, 그게 어떤 뜻일까요, 선생님?
아직까지는 우리나라가 경제나 모든 게 안정이 안 됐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임기응변이 좀 약해요.
네. 어,
휩쓸려 가, 같이 휩쓸려 가다 보면 휘말려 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반기까지는 우리나라가 좀 뭔가 이렇게 정치나 경제가 조금 안정될 때까지는 조금은 무던하게 이렇게 그냥 패턴대로 가시는 게 괜찮지 않나.
음, 음,
예, 뭐를 더 키우거나 늘리거나 아니면은 뭔가를 더 도전을 한다거나 이런 거는 좀 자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 하반기 때는 좀 그런 부분 좀 명심해 주시면서 그 이분들은 좀 기대해 볼 만한 운기는 그래도 좀 없을까요?
네. 글쎄요. 기대를 하신다. 내년 상반기 지날 때까지는 그래도 조금은 조심하시고 내년 을사년 하반기 때는 그래도 빛이 보이지 않을까.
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 하반기 때는 좀 조심하게, 좀, 좀 평탄하게 좀 잘 넘어가는 게 좀 중요하겠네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희 오늘 이게 말띠분들의 하반기 운세 이렇게 알아봤는데요.
네.
이분들은 그래도 인간관계에서는 그래도 좀 좋은 편에 속하시니까 다행인데, 이번 하반기 때는 그래도 좀 평탄한 삶을 좀 살아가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네. 네.
근데 이것도 물론 전체적인 운기이기 때문에 또 사주를 들어간다면 또 좋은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그렇죠. 아우, 그럼요. 다 달라요. 천차만별이에요. 진짜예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한번 개별적으로 연락드려서 한번 상담 날짜 잡으시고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이 말띠분들 그래도 하반기 그래도 힘내시라고 응원의 한 말씀 해주시면서 여기서 마무리 인사 진행하겠습니다.
네. 자, 말띠에 태어나신 분들 참 많은 노력도 하시고 또 많이 공부도 하시고 연구도 하시는 분들이고 또 나름 많은 분들을 자기 지인이나 친구, 친분이 깊은 분들을 위해서 희생도 많이 하시는 분들인데, 자, 올 하반기 한 번쯤은 나도 힘들어 진짜 한마디 하시면서 주변에 좋은 귀인분들 많이 계실 테니까 응원도 받으시고 도움도 받으시면서 올 갑진년 하반기 잘 풀어가시고요.
네네. 네. 네. <laughs> 네. 네.
내년 을사년 상반기 조금만 노력하셔서 잘 받아들이신다면 을사년 하반기부터는 빛이 보이고 꽃이 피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기운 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 고생 많으셨고요, 선생님.
네.
또 다음에도 좋은 정보 한번 기대해 볼 테니까 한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